제61대 애틀랜타 시장에 취임한 안드레 디킨스 신임 시장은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연장하는 첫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디킨스 시장이 앞으로 해결해야 될 주요 과제들이 무엇이 있는지 정치권 소식을 짚어봤습니다. 우선 당면한 과제는 코로나19 팬데믹에 대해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를 꼽고 있습니다. 안드레 디킨스 신임 시장은 2주 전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고 자가격리에 들어갔으며 최근 검사 결과 음성이 나온 이후 활동을 재개하고 있습니다. 디킨스 시장은 취임 후 첫 행정명령으로 애틀랜타 시내 모든 실내 공공장소에서 마스크 착용을 요구하는 명령을 연장하는 데 서명했습니다. 만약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위반하게 되면 $25의 범칙금이 주어지며 그 이후에도 위반하게 되면 $50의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안드레 디킨스 애틀랜타 신임 시장에게 놓여진 가장 큰 과제는 무엇보다 공공안전 문제라는 지적이 지배적입니다. 애틀랜타 시는 지난해 총 157건의 살인사건을 비롯해 각종 범죄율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디킨스 시장은 후보 당시 취임 첫 해 250명의 경찰관을 신규 고용하겠다는 목표를 밝힌 바 있습니다. 디킨스 시장은 취임 연설에서도 이 도시가 안전하고 깨끗하며 모든 시민에게 공평한지 확인하기 위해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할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또한 취임 100일 동안 안전과 정의의 균형, 특별히 범죄 감소에 초점을 맞춰 범죄의 재앙을 물리치겠다고 역설했습니다. 애틀랜타 시 정부와 조지아주 정부 사이에 대한 관계도 디킨스 시장에게 주어진 과제입니다. 특별히 올해 주지사 선거를 앞두고 민주당 소속의 디킨스 시장이 어떤 입장을 취할지도 주요 관심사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또한 애틀랜타시에서 분리를 추진 중에 있는 버케드시 문제도 디킨스 신임 시장이 풀어야 할 과제입니다. 디킨스 시장은 취임사에서 One City를 언급하며 버케드시 분리 문제에 반대 입장을 밝혔지만 앞으로 어떻게 해결해 나갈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KTN 뉴스 스티봉입니다.